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오늘은 저를 비롯한 현대인의 고질병, 스마트폰 때문에 나타나는 고질병, 거북목, 일자목 예방 생활습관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인의 업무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컴퓨터인데요. 우리는 컴퓨터 모니터를 늘상 보면서 업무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업무 시간 외에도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쭉 빼고 보게 됩니다. 저부터도 전자차트와 여러 환자분 정보를 보느라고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다 보면 무의식결에 제 자세를 봤을 때 깜짝 놀랄 정도로 거북목 자세, 우리 영화에 나오는 ET 자세를 하고 있어서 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이 거북목은 그냥 봤을 때 모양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이 될 때는 경추의 C자 커브를 소실시키게 되고 어깨와 주변 후두부 근육의 과긴장을 유도함으로써 긴장성 두통, 경추성 두통, 심하면 어지러움증, 그리고 심지어 시력 저하의 원인까지 되며 수험생의 경우에는 집중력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거북목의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2019년도 한국 사람들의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은 1일 104분을 넘어섰습니다. 스마트폰은 꼭 필요한 업무 연락이 아니면 가능하면 내려놓도록 합시다. 두 번째, 자주 먼 곳을 바라봅니다. 바로 눈앞에 있는 모니터나 스마트폰 화면만을 보기보다는 잠깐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멀리 있는 물체를 바라보는 것이 일자목 완화 및 시력 저하를 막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베개는 바닥에서 이 정수리까지의 높이가 개인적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게 약 7에서 8cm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거북목을 위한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턱 당기기입니다. 앉아서 하셔도 되고 서서 하셔도 되는데 중간중간에 쉴 때마다 등을 편 상태로 턱을 당깁니다. 턱을 당겨서 시선은 상방 15도 방향을 본 상태로 목에 힘을 주고 잡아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 앞이 뻐근해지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예. 두 번째, 목을 당기기입니다.
뒷목에 손을 올리고 앞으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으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견갑골 당기기입니다. 서거나 앉은 상태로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등을 펴고요. 옆구리 쪽으로 팔을 붙입니다. 이 상태로 팔을 바깥으로 밀면 등이 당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마치 지금 봤을 때 턱을 당기고 등을 쭉 펴주면 어쩌라고 와 같은 자세가 됩니다. 말씀드린 스트레칭을 한 번에 8에서 10초씩 하루에 5세트 이상씩 반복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평상시 스트레칭 및 관리로도 잘 되지 않는 일자목은 어떻게 할까요? 한의학적으로 한방 물리요법과 침치료, 약침요법, 봉침치료 등을 통해서 과긴장된 근육은 풀어주고 과이완된 근육은 힘을 가해줄 수 있는 치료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